<laughs> 이상한 노래하면서 걸어왔더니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코끼리 매표소 옆에 있네요. 추워. 날씨 너무 춥다. 여기가 입구인가 봐, 그치? 들어가 보자. 슈.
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원더랜드, 원더 아일랜드에 이어 세 번째로 선보이는 원더파크에서.
문이 열리나 봐, 시원아. 우와. 우와. 장난 아니다, 그치? 우와, 코끼리 봐. 애들 무섭다고 울고 난리 났어. 살아있는 것 같아. 장난 아니다. 이구아나, 벌새. 우와. 순루. 우와. 카멜레온 있고. 저기는 진짜 개미굴인가 보다, 그치? 우와. 바닥은 이렇게 밟으면 물방울처럼, 그치? 근데 진짜 깜짝 놀란 게 오자마자 큰 거미가 있어. 진짜 위에 봐봐, 위에. 으, 장난 아니다. 레고, 그치? 응. 장식해 놓은 건가? 하는 거 같진 않아, 그치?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많냐? <laughs> 할래? <laughs> 이번에는 낙하산이네요. 깜빡깜빡하는 게 지금 시안이 건가 보다, 그치? 시안이 얼굴이 나오는 게 되게 웃기다, 그치? 첫 번째. 오! 오! 다리, 다리! 오! 성공! 마리오 카트의 실력. 와. 와, 들어갔어. 무새. 오! 초록색 알다리. 헉! 또 맞았다. 와. 무서우면 어떡하지? 들어가 보자. 칠 세에서 십삼 세 어린이만 이용 가능이래. 신발을 신고 되게 답답하겠다. 어. 왠지 코카콜라가 생각나는 북극곰이네요. <laughs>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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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빨리 안 잡는 거야? <laughs> 딸기! 정체는 무엇일까요? 뭐 하는 거야, 시안아? 우와! 시안이가 여러 명이! 어떤 게 진짜 시안일까? 우주 트램플린. 어, 신발 신고래. 우!
<laughs> 난리 났네. 과연 시완이는 얼마나 살지? Ready go! 통과, 통과, 통과. 오, 간신히 살음. 어, 저 자세, 저 자세. <laughs> 퍼펙트래. 다리 벌려야지. 통과. 어떡해, 어떡해. 으! 가운데, 가운데. 아! 자세 이상해. 어, 어. 아. <laughs> 진짜 지쳤나요? <laughs> 뭐 하시는 거죠? 이게 뭐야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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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스볼 파티래. 너 왜 계속 뒤로 보내냐? <laughs> 당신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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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맞았어. 슝! 아이고, 재밌네. <laughs> 바닥이 다 보여. 무서워. 으아, 바닥 장난 아니다. 너무 멋있어서 다시 보러 왔어, 그치? 너무 목말라서 물을 구입해서 물 마시고 집에 갑시다. 자, 즐거웠다. 끝! 요 앞에 어디였지? 원더 카페? 빵이랑 커피 먹고 가자. 스콘이랑 자몽에이드. 자몽에이드 진짜 맛있어. 너 한 입만 마셔봐.
음, 따가워.